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모처럼 집에서 이렇게 집일을 하고 있는데, 오늘 오랜만에 수제비 한 그릇 좀 이렇게 산나물 이렇게 갈아 가지고 수제비 한 그릇 끓여 먹어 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행히 20년 만인가 거의 가동을, 20년 한 몇 년 전에 가동을 하긴 했는데, 다행히 잘 가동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산나물 즙을 좀 짜가지고 수제비 한 그릇 끓여 먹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산나물 수제비. 아이고야, 이거 우슬이 많이 컸네. 저 뒤에 보시고, 아이고. 오메, 들어봐라, 저게. 야, 저거 뜯어서 그거 지다면 되는데. 이걸 다 내줘야 되는데.
오이가 많이 나왔네. 이걸 키워야 돼 더.
자, 잠깐 끄시고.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그 도깨비네 산나물 밭인데 나를 좀 비춰주세요.
민들레인가?
여기가 그동안 바쁘다고 방치를 했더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와, 곤드레.
곤드레도 이렇게 올라오고, 왜 저렇게 난리야. 곤드레도 올라오고 구리대도 있고 사방 이렇게 나물인데, 이 풀을 좀 이걸 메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걸 안 해가지고.
곤드레다. 뭐 사고 났나?
자, 불 매는 거 이쁘게 한번 찍어주세요.
그 노란 꽃이 민들레예요?
민들레.
이것도 민들레도 먹는다 그러던데.
아, 이거 좋지. 이거 저 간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나물로 먹어요?
이것만 캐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나물로 먹어요?
약으로도 하고 나물로도 하고 또 튀겨서 먹기도 하죠.
어느새 금대봉에 초록이 물들었습니다. 나물은 건들지 마. 풀이 막 나오는구나. 올가을에 여기다가 이제 씨 뿌리면 내년에 많이 나오겠네.
그렇죠.
다시 꽤 넓어져가지고.
요거 내가 올 봄에 해가지고 얼마나 넓어졌습니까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돌을 이거 다 옮겼잖아.
전부 돌담을 새로 쌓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텃밭도 상추 키워 먹을 수도 있겠다. 여름에.
여기 뭐든지 해도 돼요. 지대가 높아서 고구마 이런 건 안 되는데 그 외에는.
고구마는 안 되지, 여기는. 머위가 참 많이 올라온다. 어수리 요거 뜯으면 되겠네. 어우, 그냥 새싹이 막 나왔어요, 어수리가. 요거 뜯어가지고 즙 내가지고 수제비를 해달래요, 도깨비님이. 어우, 향이요. 뜯는데 향이 와, 진동하네. 와, 이거 머위장아찌 담갔더니 진짜 맛있어요. 머위장아찌.
자, 오늘 조금만, 자, 나를 비춰주세요. 자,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 산나물을 조금만 뜯어가지고 이걸 말하자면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산나물 수제비를 좀 하려 하거든요.
집에다가, 응.
수제비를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요 앞에 밭에 가서 <clears throat> 부드러운 거, 자, 요런 야들야들 부드러운 거, 어수리 많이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이런 거 부드럽다.
잠깐만.
여기도 있네, 여기.
아이고,
형님은 올 오미자 안 하시나?
어허 어허. 아, 오늘 좀 잠깐 신경을 썼더니 다 폈네.
<gasps> 풀이 많이 올라왔다.
어수리가 수제비 끓인 데는 많이 안 들어가다.
이런 거 자연하지.
가십시다. 많이 안 해도 돼. 우리 밭에는 하나도 있는 건데.
진짜?
아직도 많이 핀데.
산나물 수제비 좀 먹어보려고 별짓 다 해요. 우리 거는 좀 많이 필요 없어요.
여기도 있어요. 이거 요거 아주 제대로 났네.
일단 끄시고. 그는 들고 가는 장면 찍어주세요.
밭이 진짜 많이 넓어졌어요.
많이 넓어졌죠?
예.
여기 다 환하게 넓어졌어요.
이거 내년 되면 여기에서 꽤 나오겠다. 씨 뿌리면 이제.
산나물 이제 다 나오죠.
와, 세상에 야생화 꽃도 막 피고 노란 꽃.
전부 산나물인데 이게. 근데 민들레 이런 것도 전부 이게 민들레도 지가 돼요.
이게요?
그 몸에 좋다는.
근데 왜 안 가르쳐줘?
어?
지집 한번 담가볼게. 담가볼게.
이게 전부 이게 저, 뭔 소리 아닙니까 이게 밑으로.
아이고 세상에. 어디가 청고사리가 있어요?
저 파랗게 올라오는 게 청고사리지. 청고비.
고비지.
고비. 자, 이리 오세요. 야, 산나물 수제비 한 먹기 힘드네.
이것도 한번 닦으세요.
어휴, 몇번 갈아놨더니 얼마나 잘 되는지.
저는 이 산나물에 이 씁쓸한 맛에다가 반죽을 해가지고 수제비를 해주면 그전부터 그렇게 잘 먹었어요.
뭐요?
아, 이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 이 물을 지금 사용할 건데.
아, 그냥 봐주세요.
참, 수제비 한 먹기 힘드네. 에이, 참.